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번 주민의 집 선택에 관한 실험을 했었는데 오늘 실험은 정말 대박입니다. 일 번 집은 지붕이 막혀있는 집, 지붕이 있는 집, 이 번 집은 지붕이 없는 집, 삼 번 집은 지붕이 보통 지붕보다 다섯 배 높은 집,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지붕이 유리로 된 집, 이렇게 네 개의 집이 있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지붕이 없는 집과 지붕이 유리로 된 집은 아마 주민이 안 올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시작해봅시다. 갑니다. 실험 시작! 첫 번째 실험은 주민 열두 명입니다. 자, 첫 번째 실험 시작! 자, 주민은 열두 명입니다. 자, 빠르게 출발한 주민들. 자, 과연 지붕이 있는, 없는 집에도 들어가고 지붕이 유리, 어, 뭐야? 뭐야 저거? 자, 지금 지붕이 없는 집에도 들어갔고 지붕이 유리인 집에도 들어갔고요. 자, 조금 예상과 다릅니다. 아직 안 들어간 세 명의 주민. 조금 기다려보면 금방 들어갑니다. 오, 역시 지붕이 있는 집을 선호하는 건지 요 지붕이 있는 집 앞으로 모였는데요. 들어갑니다. 자, 두 명의 주민. 오, 뭐야? 어디로 가니? 자, 높은 데로 갔고요. 저는 자, 지붕이 높은 집 앞에 있는 주민. 어디로 갈 거니? 이 주민의 마지막 선택이 이제 중요합니다. 잠깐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자, 어떤 집을 지금 고르실지 마지막 선택이 되었는데요. 어떠신가요? 자, 알겠습니다. 빨리 선택해주세요. 왜 이 집 앞에서 가만히 있는, 어, 어디 가신다. 자, 이게 결정이 안 되십니까? 기다리기. 어, 어디 가시나요? 어, 어, 아니! 세상에. 엄청 재밌군. 자, 봅시다. 먼저 지붕이 있는 집에는 세 명의 주민. 그리고 세상에 설마 이 집에 들어올지 몰랐는데 지붕이 없는 집에도 세 명의 주민. 그리고 지붕이 높은 집에도 세 명의 주민. 그리고 지붕이 유리인 집에도 세 명의 주민이 들어왔습니다.
자, 두 번째 실험은 여덟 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빠르게 가는 주민들. 어? 아니 또? 또 지붕이 없는 집으로 들어가는 주민 하나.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지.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지붕이 높은 집을 좋아하나? 이 앞에 세 명의 주민이 모여있어요. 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자, 졸로 갔고요. 자, 고민하는 두 주민. 자, 두 주민 절 봐주세요. 자, 왼쪽 주민분. 자, 아, 자, 좋아요. 어디 가세요? 어, 저, 오, 세상에. 자, 마지막 주민이 되신 거 축하합니다. 어떤 집으로 가실 겁니까? 유리, 지붕 높은 집, 지붕 없고 지붕 있고. 지금 중간 결과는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입니다. 어? 세상에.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주민들은 또 모든 집에 골고루 들어갔습니다. 지붕이 없는 집과 유리로 된 지붕도 집으로 지금 확실하게 인식을 하는 것 같죠? 자, 마지막으로 네 명의 주민 갑니다! 자, 좀 적은데 한 명씩 들어갈지 어떻게 될지. 자, 문을 열어보고 자, 딴 데로 갑니다. 어, 과연? 저, 오! 자, 여기 한 명 들어갔고요. 어이구? 세상에. 또, 또, <clears throat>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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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뭐야? 심지어 이번에는 두 명이 지붕이 없는 집을 골랐다가 나왔습니다. 골랐다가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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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만. 자, 마지막 주민. 자, 얘도 마지막에는 드디어 조금 다른 결과가 조금 나왔습니다. 지붕이 있는 집에 두 명, 지붕이 없는 집에 한 명, 지붕이 높은 집에 한 명. 하지만 일 라운드, 이 라운드 결과와 마지막도 사-, 솔직히 지금 보니깐요. 지붕이 없어도 어느 정도 집으로 확실히 인지한다! 라는 결과가 나왔네요. 자, 오늘 실험. 일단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유리에, 유리로 된 지붕에 아무 주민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심지어 한 명의 주민은 마지막까지도 지붕이 없는 집을 선택했습니다. 딱히 지붕이 없어도 주민은 문만 있다면 어느 정도 집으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는 실험이었네요. 감사합니다.